안녕하세요, 박스입니다. 오늘의 게임 ROUTINE입니다. 평범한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련된 밝은 공포 게임입니다. 게임 제목 자체가 routine이잖아요. 그 하루를 나타내는. 어? 뭐야? 어? 제가 이거 찍느라 게임 오래 켜놨더니 자동으로 엔딩이 봐졌는데? 어, 실패했대요. 오케이 오케이, 엔딩 하나 봤다. 자, 어떻게 이게 여섯 시 일어나는 패턴인가봐. 아, 그래서 일 분 지나서 실패한 거야. 내가 여섯 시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났잖아. 아, 근데 진짜 부지런하네. 어떻게 여섯 시 일어나냐? 뭐야, 나 뭐 해야 돼? 자, 커피. 뭐라. 오케이 오케이. 음흠. 밝은 공포 게임이라고는 했는데 완전 저건데? 힐링 게임이네요. 뭐, 나 이제 뭐해? 아, 커튼? 그렇지 그렇지. 아침에 일어났으면 커튼을 개야지. 오케이. 버티컬 딱 이렇게. 어, 어, 화창하구만. 음, 좋아. 아, 뭐, 뭐, 어, 뭐야, 왜 어두워지냐? <laughs> 야, 나 방금 일어났어. 저기요. 저기요? 어, 뭐야, 밤 아홉 시인가요? 지금 밤 아홉 시인 것 같죠? 밖이 어두웠으니까. 네. 자, 지금 보면 리모컨과 신, 뭐야 저거, 뭐, 뭐냐? 뭐, 뭐랑 이게 신문 이렇게 세 개가 빛나는데, 뭐 이거, 이거 뭐죠? 음, 모던 사이언스. 약간 잡지 같죠? 네. 뭐야, 또 아침이야? 이 양반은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내리고 버티컬 친 다음에 다시 자서 아홉 시에 일어난 다음에 잡지든 티비든 뭐야, 어? 신문이든 하나 보고 다시 자는 거야? 야, 이럴 거면 일찍 일어나지를 마. 어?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켜놓고 그럼 또 버티컬 또 합니다. 뭐 다른 게 있을까요? 자, 버티컬. 어? <laughs> 야, 너무, 야, 너무 당황스러운데? 아니, 갑자기 이렇게 사람이 있다고? 뭐 나 가지냐? 아, 이거 제가 움직이는 건 없네요. 무조건 클릭을 해야 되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뭐 어쩐 일로 여기 막 들어오고 저기 뭐, 뭐 안녕하세요? 예, 저기, 아, 흔들어 깨우는 건가? 저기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그 <laughs> 뭐야? 엄마! 뭐 하는 거야? 아니, 갑자기 뭐, 뭐야? 엥? 뭐야? 어? 지금 뭐 열렸습니다. 어? 누구 온다. 뭐야? 어? 뭐야? 엔딩, 루프. 나는, 어, 나는 원하는 건 뭐든지 해. 나에게 알려주지 않는다. 심지어 나도. 그러니까 그건가? 내가 깨우러 갔는데 내가 한 대 맞고 기절해서 누웠잖아. 누가 나를 깨우러 오는 소리를 듣고 내가 일어나서 그 사람을 치는데 그것도 나고, 그럼 또 그 사람은 누워서 또, 또 다른 내가 깨우러 오는 거를 또 치는, 모르겠다. 그런 건가 봐요. 예. 이게 저거에 따라 다른가 봐. 그 뭐야, 신문이랑 또 하나 뭐였죠? 그 뉴스 보는 건가? 뭐, 뭐, 뭐냐? 그 리모컨 티비 보는 거. 예. 그거 따라서 또 엔딩이 달라지지 않을까. 자, 일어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거 과학 잡지를 봤으니까 음, 티비를 볼까요? 짠! Breaking news! 긴급 속보입니다. 어, 이상한, 어, 뭐야, 하늘에 이상한 물체가 나왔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그러면 이상한 물체면 하늘에서 나올 게 외계인밖에 없지 않나? 그럼 뭐 하늘 열면 외계인, 그 뭐야, 버티컬 열면 외계인이 침공하나? 버티컬 한번 쳐볼까요? 외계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바로 납치당하는 거지. 엥? 뭐야? 아니, 아니 아저씨 또 무한루프야? 아니 아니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야, 스케일이 갑자기 커졌다? 뭐, 뭐야? 이게 무슨 엔딩인데? 뭔 엔딩이죠? 아, 침공. 나는 탈출, 나는, 나는 도망갈 수 없었다. 그들은 내 정신을 지배했고 나의 에너지를 빨아 먹었으며 어, 나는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다. 그들은 나를 완벽하게 조종했다. 아, 침공 엔딩. 자, 이제 마지막 엔딩이 남았습니다. 지금 과학 잡지도 했고요. 그리고 티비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지역 신, 이거 뭐 신문이죠? 뭐야, 나 왜 안 뜨냐? 엥? 님들, 나 이거 잠깐만. 님들 나 버그 났어. 뭐야? 이거 이거 왜 클릭하는 거 안 나와? 야, 나 무서워. 야, 이대로 일 분 지나면 나 죽는 거 아니야? 야, 클릭하, <laughs> 나 클릭하고 싶은데? 아홉 시 일 분 되면 이제 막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어, 진짜 뭐 있나봐. 어? 하루가 그냥 지나갔어요. 저 지금 아무것도 선택 안 했습니다. 기대된다. 뭐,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자, 사삭. 어? 저 비둘기 원래 있었나요? 어? 비둘기 엔딩인가? 비둘기 뭐야? 어, 귀여워. 아, 이게, 이게 아닌데? 뭐야? 어? 이게 엔딩이야? 무슨 엔딩이죠? It was a nice day. 어쨌든 어, 좋은 날이다. 와! 좋은 날 엔딩. 어? 뭐야? 또 아홉 시가 됐어. 이거 원래 엔딩 하나 보면은 여섯 시로 시작하거든요? 어? 이에스씨라고 나옵니다. Press and hold is she quick quick desktop? 무서워. 야, 너무 무서운데? 갑자기 게임.
헉, 게임 꺼졌음. 내가 이 게임의 진실을 밝혀내 버린 거야? 아, 이거 뭔데 마지막 엔딩. 일단 다시 켜보겠습니다. 루, ROUTINE. 자, 일단 여섯 시 일어나고요. 자, 일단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여기까지 뭐 달라졌던 건 없고요. 자, 제가 보고 싶은 엔딩은 이거거든요. 이 지역신문. 어, 뭐 남자가 사라지고 있다. 약간 이런 뉴스입니다. 오케이. 오, 이, 이제 뭐지 이건? 자, 남자들이 살아... 엥? 뭐죠? 이게 가까이 가면 또 나 치는 거 아니야? 자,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어? 뭐야? 엥? 뭐야, 뭐야, 뭐야? 시, 시체 육인가요? 뭐야, 지하로 끌고 가는데? 그 지역 신문에서 남자들 사라졌다고 했잖아. 그 범인이 나야 그러면? 엔딩, close. He can get out again. 그를 어, 또 나가, 그는 또 나갈 수 없다. I have keep. 그를 숨길 거야. No one like him away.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다. I have to keep him here. 그를 안전한 곳에, 그를 안전한 곳에 숨겨줄 거다. 어, 네. 네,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는 엔딩은 다 본 것 같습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행위가 외계인 침공까지도 만들 수 있다. 네, 어쨌든 여기까지 루틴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